왜? 그럼 뭐 비싸게 끼고 오겠지 뭐. 그러니까. 아, 이제 싸졌어. 많이 안 비싸. 재료들이 싸. 아니야. 나, 나 풀디피야. 음. 징 찍어, 징 찍어. 음. 들어온다, 애들. 가? 음. 나, 내가 분파 쓸게. 가자, 고. 음. 고. 아, 나 분파 쿨이다. 미안. 돌진 켰어, 돌진. 어, 터트렸어. 사 번. 근데 왜 안 싸워? 몰라. 한 번. 아, 뭐 잡아도 되겠다. 몰라. 그럴 수도 있지 뭐. 난 아까 요새전 때 먹어놔갖고 쿨이야. 음. 대기. 음. 일 번 간다, 일 번 바로.
우린 삼 번이요. 네, 일 번. 음. 음. 날치가 없으니까 이제 곰치형이 트롤이야? 아니, 그러니까 떨어, 떨어지면 트롤 아니야? <laughs> 대기, 대기, 대기. 천천히, 천천히. <clears throat> 아직 안 왔어. 음. 이십 초 있다가. 균쿨이잖아. 이십오 초 쿨. 어, 이상한 거. 여기냐? 여기다. 한번 죽이고 잡으면 되겠다. 어, 바로 밑이야, 바로 밑. 음. 그럼 뭐야? 어, 몹이네. Good. 가자. 음. 갑니다. 다 같이. 지옥 끝까지 도망가는데. 타겟 안 찍고 있다, 나. 일 번. 나 터졌다. 굴렸어? 어, 일 번 잡았고. 응. 오케이. 음. 저 버려. 뛰어내렸어. 가자, 가자. 슬라임 잡으러 갑시다. 응. 바로 밑. 활강에서 쭉 들어오세요, 안으로. 애들 내지 말고. 응. 고, 슬라임 go. 공준 땡기고. 점수 얼마 없어서 죽어도 되니까 슬라임만 치세요, 그냥. 음. 음. 일 번. 공중결박. 일 번 개피, 컷. 이 번. 복각.
이 번 발자. 이 번 하는데 컷. 음. 사 번 치우치는 중. 컷. 컷. 뭐, 뭐, 뭐. 다급하면은 실수를 하는 법이지. 정형이 제일 먼저 내려오더라고. 그래, 그렇게 하면 된다니까? 내려오자마자 그냥 굴러버리잖아. 이거 루트 해주세요. 음, 안 나왔네. 응, 고고고. 음, 네. 음. 레드. 예. 음. 어, 굴렀다. 음. 어, 트롤이다. 트랄이다, 트랄. 음, 오세요. 음. 대세가 기울었다 싶으면 그냥 죽으면 돼. 시간 끌어서 괴롭힐 수 있으면 해도 되고, 아니면 와서 이거 포로 한 마리 더 잡자. 포로 두 마리 더 잡아야 되지? 우리는 한 마리인데 다른 사람들은 저거 세 마리 해야 되니까. 앞으로 나오세요. 음. 흉대 갑니다.
음, 빠져. 균은 좀 천천히 써도 되니까 빠져, 빠져, 빠져. 휴가 오 초야, 오 초. 좀 더 있다가. 대기, 대기. 오면 잡아요, 이제. 안 가도 돼, 안 가도 돼. 오면 잡아. 음. 음, 나 다굴. 일 번 엎어뜨렸어. 컷. 오케이. 삼 번, 삼 번. 삼 번이요. 음. 삼 번 발자. 사 번. 컷. 음. 나 간결 중. 나 도는 중. 어, 컷. 음. 하나 더 잡아야 될 거야. 부시님 하나 더 잡으셔야 되죠. 포로. 우리는 어, 예, 우리는 어제 한 마리밖에 안 해가지고, 한 마리 해놔가지고 두 마리 잡으면 되고. 얘들 검성, 상대 검성 누구 와? 곰치한테 뛰어가는 거야? 곰치 형한테? 음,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음. 오케이, 오케이. 잘하고 있어. 많이 발전했어. 음. 많이 발전했어. 음. 좀만 더 뒤로 빠지자. 여기서, 여기서 하자, 여기서. <laughs> 줄다리기 아니? <laughs> 아, 존나 귀엽네. <laughs> 음. 일 번 컷. 사, 사 번. 사 번 잡을게, 그냥. 나도 맞는 중. 공주 떴어, 나. 음. 나머지 잡아주세요. 네, 해보세요. 되겠어요? 얘네 검성 다 살았는데? 오케이, 오케이. 어, 나 죽어. 한 번만, 힐. 아하, 죽었어. 힐 한번 바꾸면 질걸. 화이팅! 이 번 개피. 어, 이 번 개피. 화이팅! 이 번 개피. 어. 오케이, 김삼치 왔다. 오케이. 먹고 소부요. 오케이. 다시 올게요. 음.
음. 완전 난장판 싸움인데? 암흑 난장판 싸움인데? 채집충. 어, 또 가야 돼. 대기 대기 한 번에 합시다, 한 번에. 다 내려오면. 서관 장치. 어, 갑니다. 바로 잡으러. 음. 음. 오케이. 간다. 바로 얘기했어. 어, 나 점이야, 나 점. 나 빠진다. 일 번 잡아줘, 일 번. 나 일 번 간다, 나도. 발잡. 일 번 컷. 이 번, 이 번. 님들 이 번요, 이 번. 네. 이 번 컷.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개피. 한 대, 한 대. 오케이, 컷. 창우기, 창우기. 아, 아깝다. 잡아, 잡아. 너 혼자야. <laughs> 음. 몰라. 처음에 정령이 좀 멀리 있잖아. 그러면 그냥 버리고 검성 점 쳐야겠어. 너무 돌아간다고 동성만비 너무 하는 것 같아. 어, 치고 들어올 때 치자, 그냥. 그게 맞는 것 같아. <clears throat> 그 정도 되잖아, 우리. 음. 갑니다. 음. 아주 신났어, 아주. 바로 일 번이요. 아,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점. 녹여, 그냥. 오케이, 일 번 왔어. 일 번, 일 번. 음. 컷. 어, 컷, 컷, 컷. 호박 컷. 사 번. 그래, 이렇게 하면 돼. 그럼. 음. 냅둬, 냅둬. 죽이지 마. 천천히 해, 천천히. 음. 저 포로도 하나 잡아야 돼. 포로 하나 깨, 올라와서. 내가 이거 이동장치 만들게. 안 했잖아. 했어? 아, 하다가 와, 애들 와갖고 못하지 않았어? 아, 그래요? 네네네. 오케이. 음. 이번에도 들어오면 점사 바로 부를게.
갑시다. 먼저 가 그냥. 응, 먼저 가. 방심을 유도하자고. 네, 일 번 보고 있을게 우선. 음. 이 번 고, 이 번. 이 번, 이 번. 간결. 복가, 복가. 오케이, 일 번 들어왔어. 일 번. 일 번, 일 번. 오케이, 공중열박. 일 번, 일 번, 일 번. 개피. 컷. 오케이, 삼 번, 삼 번, 삼 번. 바로 앞에. 간결. 오케이. 어. 오케이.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오케이. 사 번, 사 번. 오케이. 죽어. 죽어, 죽어, 죽어. 오케이. 내려가자, 이제. 나 안 싸워도 돼. <clears throat> 우리 젤리 다 안 썼잖아. 젤리 안 쓰셨죠, 물신님? 어떤 거요? 아, 아, 그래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갑니다. 내려오세요. 음. 난, 어, 나는 젤리는 남았는데 돌진은 나 먼저 써갖고 안 돼. 디피 사천을 모을 수 있을까? 이번에 안 죽으면은 나도 분파 될 텐데. 그게 가장 구수소리긴 한데. 이제부터가 찐싸움이라서. 음. 음. 오케이. 가운데, 가운데, 센터, 센터. 오케이, 오케이. 뒤로, 뒤로. 빠지세요, 빠지세요. 내려오면 바로 잡을게요. 음. 안으로 들어오세요. 아니, 아니, 유리관으로 들어오세요, 유리관으로. 안 맞아요, 그러면. 음. 지나가. 그럼. 아. 하하, 이 아린이. 애다 안 남다. 그냥 감다. 음. 쟤들 못 잡으면 가자, 죽이러. 가자, 죽이러. 어. 거꾸로 우리가 올라가자, 여기서. 어, 간다. 여기 갑니다, 일로. 저... 음. 뛰어, 뛰어, 뛰어. 고고고고. 끊어. 저 끊었어. 이 번 컷. 오케이. 컷. 이 번, 이 번. 컷.
이번에 나 그거 썼어. 응, 버려 버려. 아니 난 돌진 안 쓰고 그걸 썼어. 경로 폭발을 써갖고 디피가 또 이천이네. 네, 오케이. 그럼 이번에 만나면 써주세요. 어차피 죽으면 디피 날아가니까. 네, 갑시다 갑시다. 하나 잡아야 돼. 충을 잡든 뭘 잡든. 그 센터 만들고 어 마라바타 잡고 바로 가요. 마라바타까지. 마라바타 점. 저 달고 그냥 점. 공준 올리시고. 음, 우리는 이거 뭐? 네, 오케이, 확인. 만들고 바로 갑니다 그냥. 가자고. 전준으로 바꾸시고. 음, 이거 일 번 바로 가면 돼 그냥. 일 번 개피. 일 번 컷. 오케이, 일 번 컷. 이 번 개피요. 이 번 컷. 사 번, 사 번. 찍었어요, 사 번. 어, 사 번 컷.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삼 번 잡을게요, 제가. 삼 번 컷. 오케이. Good, good, good. 아. 날치 포지션이야? 뭐야, 왜 이래? 아까부터. <laughs> 나, 나 빤스만 걸고 도망가는 거 못 봤어? 빤스도 내리고 바로 도망갑니다, 그냥. 누가 때리면. 잡아 되겠나? 시간? 극딜? 꼬야, 꼬. 고민하는 순간에 잡아야 돼. 음. 오케이.
음, 봤어. 준비. 균댐. 어, 가자, 고! 지금 고, 그냥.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터트렸어, 일 번. 일 번 찍었어. 어, 오케이, 일 번 찍었어. 컷. 이제 아무거나 잡으면 돼. 다 잡았어. 호버 컷. 다 컷. 못 가. 다, 다 남은 거 있어? 없지. 나 또 좀 이따 심층에 가서 애들 죽일 거 생각하니까 재밌다. 막 신난다, 막, 오늘. 음. 아까, 음. 근데 뭐 하든 안 하든 가갖고 죽이면 될 거 아니야. 누군가 올 거 아니야. 음. 그럼 도망가면 되지. 뭐 이렇게 고민하고 그래. 도망가면 되지. <laughs> 음. 그럼. 음. 이동사 만드는 중 쟤네. 음. 이번에 지켈 갑니다. 지켈. 준비? 갑니다. 준비됐지? 고. 음. 일 번 고. 어. 음, 나 그냥 도는 중. 나 얻어맞고 있어. 아, 나 그럼 떴다. 다 굴렀어. 아, 처음에 저 일 번 잡을 줄 알고 내가 안 쳤더니. 아휴. 오케이. 다 죽었어, 다 죽었어. 한번 실수할 수도 있지 뭐. 그냥 일 번은 그냥 칠 걸 그랬나 보다, 그냥. 음. 아니야. 안 죽은 거야. 음. 타, 타, 타. 어, 하면 타. 타는 중 내가. 탔어. 준비하고 오세요. 준비하고 천천히. 도핑하고 오세요. 내가 다시 또 만들어줄게. 음. 오케이. 천천히 해. 천천히. 괜찮아. 도핑 다 되니까. 만들어줄게 또. 음. 천천히 해. 천천히. 다 타세요. 만들었어요. 음, 삼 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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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삼, 이, 일, 고!
어, 꺼. 정령 터졌어. 오케이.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오케이. 삼 번 개피. 오케이. 음. 컷. 우리 풍수 이번에. 가자, 가자. 풍 줘, 지금 풍. 응. 시간 넘었겠지? 열려? 열렸네. 가자, 가자, 가자. 빨리빨리 뛰어봐. 그냥 뛰어봐. 목 달고 뛰어봐. 뛰어봐, 뛰어봐. 문 닫힐 거야. 같이 들어가야 돼. 기다렸다가 꼴번 오면. 오세요, 오세요. 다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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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힐 뭐해, 뭐해. 붙어, 붙어. 어. 몰라. 어, 저걸, 저걸 깰 때는 아닌데. 어, 바보네. 음, 기다려. 문 닫히면 갑니다. 기다리다. 뒤로 올라오려나? 아니, 내 뒷문 닫혀있는데? 아, 열려있구나. 음. 싸우면 저 후까시만 줘도 돼. 어, 고. 응, 끝났어, 끝났어. 잘 모르나봐, 이거 티아크. 바닥. 음. 이게 막에 풍을 쓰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 아무리 봐도. 그지? 음. 오케이, 끝났어. 수고하셨습니다. 네.